저는 말씀드릴 때 퇴사를 한다고 하면 만료합니다. 말립니다. 혹시라도 한번 삐끗하면 좀 어려운 점이 생기기 때문에 엄청 힘들었죠. 소득이 끊긴다는 거는 퇴사를 하고서 절대 새로운 일을 도전하지 말라.
이렇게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원동력은?
저희 와이프
말고.
돈! <laughs>
끊임없이 나오는.
예, 점심 넘어서 한 두세 시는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다녀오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바로 넘겨. 어. 잠깐 네, 타시면 됩니다. 타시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뭔가 아주 큰 작업 공간이 있네요.
네. 어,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네, 방충망 작업도 중요한데 저희는 사진이 중요합니다.
음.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여섯, 여덟.
총 몇 개예요?
오늘 전화 통화상으로는 열여덟 개에서 스무 개라고 하셨는데 떼고 보니까 스물두 개입니다.
종종 이렇게 대량 건수가 많나요?
어, 네, 아파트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많은 것들도 종종 들어오고, 근데 대량 건수는 아파트보다는 이제 사무실이라던가 상업 시설에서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음, 열심히 함께 사진 촬영 중인 저희 교육생 사장님들
아, 오늘 졸졸 쫓아다니는 거예요?
컨셉입니다. <laughs>
아, 이제 방충망 공장 차렸다 이거.
근데 되게 공간이 다행히 있어서 좋네요.
어, 맞아.
개수가 많은데
팀장님, 팀장님 메인 사진 메인으로 찍어주세요, 팀장님이. 네. 어, 네, 네, 네.
손 굉장히 빠르시네요.
사장님 대구에서 오셨다며요.
네네, 맞습니다.
멀리서 오셨네요.
네.
그러면 지금 교육기간 동안 서울에 계속 계신 거예요?
네, 서울에 숙소에 머물고 있습니다, 지금은. 네.
아, 그럼 혼자 오신 거예요?
아니요, 와이프랑 같이 왔습니다.
엄청 대단하시네. <laughs> 그러면 아내분은 지금 어디?
아, 지금은 아마 친구들 만나면서 서울 어딘가 관광을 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 원래 그럼 무슨 일 하셨어요?
원래 그전에는 도장일 하고 있었습니다.
아, 그러면 지- 어, 얼마 정도 일하셨죠?
네. 도장일은 한 일 년 반 정도 했고요.
네.
그 전에 도장일 전에 다른 건축일도 한 일 년 정도 좀 넘게 했었습니다.
아, 원래 기술직에 계셨었군요.
네네네, 맞습니다.
어, 지금 어쩌다가 방충망 일로 배워볼 생각을 하셨는지.
음, 그 전에 하던 일들은 아무래도 좀 기술을 제대로 배우기까지 시간도 너무 많이 걸리고, 배우는 과정에서 사실 좀 그 처음 만난 오야지 분이 좀 좋지 못했던 <laughs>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네, 그런 영향도 있었습니다.
어, <laughs> 경상도 분이 확실하시네요. <laughs> 오야지.
네.
또 누르고 밀면 고무는 늘어나니까 그걸 감안해서 딱 맞춰도 되는데 이 길이를 오히려 조금 짧게 해도 돼요.
자, 오전 작업 끝.
모여는 양쪽에 다 똑같이 끼는 건가요? 두 개 다?
네, 원래는 한쪽만 껴주는 게 맞긴 한데 이렇게 주방창이나 작은 창들은 고객님들이 방향을 좀 편한 방향으로 쓰다 보니까 양쪽에다가 껴드리는 게 조금 더 고객님들이 모기 안 들어오게 할 수 있어서 양쪽 다 껴드려야 돼요. 그래서 항상 여기 바퀴 작다 보니까 바퀴 쪽에다 껴놓고 가끔 이렇게 이렇게 들고 왔는데 잘못 실수하는 경우가 있어서 항상 바퀴 보고 바퀴가 있으면 그 양쪽 옆에다가 껴드려야 돼요.
대장님 이제 몇 개 남았어요?
어, 지금 밥 먹고 왔는데 여덟 개 남았습니다.
여덟 개?
네.
그러면 대략 얼마나 남은 거예요?
어, 팀장님이랑 둘이 하면 한 시간이면 될 것 같아요.
한 시간?
네.
그 많던 거 벌써 반 이상 했네요.
어, 저희 팀장님이 워낙 손도 빠르고 잘하셔서 금방금방 끝납니다.
음, 팀장님 엄지척 한번 해주세요. 엄지. <laughs> 에이스, 에이스.
어.
대장님보다 손 빠르다고 그러던데요?
네, 맞아요. 진짜 잘하십니다. 팀장님 누구한테 배우셨어요? 아. <laughs>
대장님, 근데 새치가 엄청 많아졌네요.
아, 새치는 나이가 들고 있으니까 이제 새치가 아닙니다. 이제는 이제 흰머리라고 해야 될 정도죠.
염색해야겠네요.
염색을 제 미용실 가서 잘 안 하는데 집에서 저희 미용사가 있는데 제가 바빠서 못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네, 우리가 그냥 손으로도 한 번씩 쭉 만져봐야 돼요.
팀장님 이제 없어졌는데 이게 마지막인가요?
네, 마지막인 줄 알았는데 옆에서 또 한창 하고 계셔서 대장님 몫을 하나 더 하겠습니다.
네. 아, 아, 아,
하나 같은데 밑에 하나 더, <laughs> 하나 더 있습니다.
아,
<laughs> 네, 제가 일단 최소 하나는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두 개. 아, 아, 고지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 거의 다 했습니다.
화이, 화이팅!
네, 화이팅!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모헤어의 역할을 해주는 건데, 여기 샤시는 좀 오래된 샤시라 이제 모헤어 끼는 곳이 없고요. 이제 창틀과의 틈을 막아주는 역할을 이 고무가 대신합니다.
어, 저 뭐예요? 없는 거 처음 봐요.
요즘엔 사실 보기가 쉽진 않은데 예전에 제작된 틀들은 이제 여기에 고무를 껴서
음, 음.
그러면 이 날개가 이제 샤시 창틀과의 틈을 막아줍니다.
아.
이게 일단 제일 큰 거였죠?
확인하고 바퀴 확인하고 오른쪽 손잡이 있잖아요. 지금 바람, 바람 분다. 들어왔으면 여기다가 밑에를 항상 이게 걸쳐 놔야 된다. 밑에 걸쳤죠? 그래서 양손을 잡고 뺐다가 위에를 끼고, 이게 지금 다 안 들어갔을 수 있거든요. 이게 지금 다 안 들어갔어요. 이게 움직인다 해서 들어간 게 아니고 안 들어가서 이런 걸 체크 잘 한 다음에 꼭, 꼭 확인을 해줘야 돼요. 아무 바람 불면 그냥 떨어지니까. 이렇게 잡고 여기서 얘가 넘자마자 이렇게 내리면 돼요. 내려서 그냥 쭉 내려주고 밑에는 바깥으로 빠져야 돼. 밑에는 이렇게 바깥으로 빠져야 끼고 바로 안 들어가잖아요. 그럼 발을 대요. 가운데를 내 발하고 내 손으로 맞추는. 여기는 잡을 데가 없어가지고 얘를 원래 밀고서 저거 풀어서 제 풀어서 밀고서 당기면 돼요. 고 일단 이렇게 들어가요. 바람 타니까 손 잘 잡아야 돼요. 들어가서 똑같이 놓고 얘를 앞으로 숙이면 안 돼요. 무조건 수직. 그래서 레일에 맞춰서 끼고, 낀 거 확인하고서 손 놓고 당긴다. 당기고 나서 뭐 하는 거예요? 여기 위에 잡고, 어, 왼손 위에 잡고 밑에 잡아서 들어 빼고 위로 끼워 맞추고 밑에를 어. 지금 이렇게 움직인다고 해서 여기 안 들어, 안 들어갔댔죠? 여기 이렇게. 이거 움직이는 거 잘 확인하고서 빼야 돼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팀장님이 지금 밑에 물구멍 물 빠지는 거 거기서 지금 다 막아드리고 있어요. 네 시 반이네. 어우. 율. 멀리 볼 땐 마진율, 단기는 마진. 이건 제 생각이니까 사장님들하고 생각이 좀 다를 수 있어요. 네, 저는 뭘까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네, 내일 뵙겠습니다.
대장님, 고생하셨어요.
네. 아이고, 네, 맞습니다.
교육 일정 다 끝난 건가요?
아니요, 아직 며칠 더 남았고요. 오늘 현장에서 교육하고 또 예, 교육장 와서 나머지 이론 관련된 교육도 진행을 했는데 앞으로도 며칠 더 고생을 해야 됩니다. 저한테 연락 주시는 뭐 열 분이면 열 분 다 저는 꼭 기술적인 것보다도 마케팅과 영업적인 부분을 좀 더 신경을 써야 되고, 그쪽 업에 진입했을 때는 그 부분을 신경을 안 쓰고 기술만 배우면 돈을 벌 수 있다라는 마음이시면 저랑 좀 결이 맞지 않는다. 그리고 꼭 저희가 아니더라도 이 부분은 되게 중요하게 여기셔야 되고 공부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두 분 교육을 받고 계신데요. 한 분은 뭐 대기업에 다니고 계시고, 그리고 한 분은 저와 같은 비슷하게 기술직에 계신데 힘듦의 정도가 또 방충망과는 다른 부분이 있어서 업을 좀 변경하시려고 잠깐 휴가를 또 내시고 그 다음에 일을 잠깐 멈춰두고 오신 우리 사장님들 계십니다. 저는 말씀드릴 때 퇴사를 한다고 하면 만료합니다. 말립니다. 왜냐하면 퇴사하고 나서 배수진을 치고서 사업을 하신다고 하면 물론 잘 될 수 있는 케이스도 있지만 그 소득적인 측면에서 되게 공백, 빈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마음의 여유가 없어지고요. 그러면 혹시라도 한번 삐끗하면 좀 어려운 점이 생기기 때문에 같이 퇴사를 앞두고는 있지만 준비를 열심히 하시면서 남들보다 두 배, 세 배 열심히 노력을 하시면서 기술도 배우고 내가 사업을 영위하기 위해서 마케팅적인 부분도 공부를 하시면서 점차적으로 퇴사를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한테 교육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은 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대장님도 그냥 일 바로 관두고 <laughs> 시작해서 힘드셨.
엄청 힘들었죠. 소득이 끊긴다는 거는 굉장히 힘들고 생활 자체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 있어서 최소한의 마음의 그런 안식처가 저는 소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퇴사를 하고서 절대 새로운 일을 도전하지 말라라고 말씀드리고, 물론 개중에서는 어 저한테 상담을 하기 전에 이미 일이 중단되거나 그만두시고 나서 이제 급하게 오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네, 그런 분들이야 어쩔 수 없는데, 현재 내가 직장을 잘 다니고 있고, 그리고 뭔가 새로운 변곡점, 말씀드렸죠. 변곡점을 통해서 이 방충망업 또는 기타 소자본 창업 쪽으로 알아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퇴사는 내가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갈 때쯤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현장에서 저희 팀장님과 교육받는 사장님들과 함께 현장을 좀 더 리얼리티하게 담아봤는데요. 어, 오늘 영상이 또 재밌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아래 고정 댓글에 관련된 영상도 저희가 링크 달아둘 테니까요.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방충망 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